감성 오디오 드라마 그 벤치의 주인. 사람마다 하루를 시작하는 장소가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은 교회 마당에서, 어떤 사람은 카페 한 구석에서, 또 어떤 사람은 바닷가 벤치에서요. 이 이야기의 주인공 두 사람은 매일 같은 시간, 같은 공원 벤치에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서로 이름도 몰랐습니다. 그저 같은 자리, 같은 시간을 공유하는 낯선 얼굴이었죠. 하지만 봄이 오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습니다. 그들은 여전히 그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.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들처럼. 한준호 72의 남자입니다. 그는 과묵하고 고집이 셉니다. 세상과 적당히 거리를 둔 채 조용히 살아온 사람이지요. 누군가는 외로워 보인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그는 늘 말하곤 했습니다. 난 혼자인 게 익숙하다고. 그날도 그는 어김없이 낡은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. 마치 그 자리가 자신을 기다려준다는 듯 부드럽게 손으로 벤치를 쓰다듬으며 이렇게 말했죠.
오늘도 그 자리엔 비어있네. 이상하게 이 자리만 앉으면 마음이 편하네.
그때였습니다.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. 부드럽게 웃으며 말을 걸었죠.
어르신, 혹시 이 자리 늘 여기 앉으시나요?
예. 아, 그냥 뭐 습관이 돼서요.
참 신기하네요. 저도 요즘 이 자리만 찾게 되던데. 저 나무 그늘이 딱 좋고 햇빛도 따뜻하고.
그죠?
글쎄요, 그보단 기억이 않는 자리 같아요.
기억이요.
네. 누구에게나 그런 장소 하나쯤은 있지 않습니까?
그날 이후로 두 노인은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벤치에 앉았습니다. 누구도 먼저 말을 걸지 않았지만 말없이 마주 앉아 있으면 묘하게 편안했죠. 그리고 어느새 그들은 매일 마주보는 친구가 되었습니다. 며칠 후 아침 공원 관리인이 지나가며 말했습니다.
두 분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. 아침마다 여기 계셔서 청소하기 수월해요.
성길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
하하.
우리가 벤치 주인이라도 되나 봐요.
그녀는 장난스럽게 말했죠.
이 벤치 유독 따뜻한 것 같지 않아요? 햇빛이 딱 좋아서 그런가 봐요.
그러자 준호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.
그런가요? 전 그냥 누군가 여기 앉아 있었던 것 같아서요.
그 말엔 알 수 없는 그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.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성길이 말을 꺼냈습니다.
준호 씨, 그동안 말 안 했는데 사실 저도 이 자리에 이유가 있어요.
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부드러웠습니다.
제 아내가 이 벤치를 참 좋아했어요. 매일 산책 나올 때마다 저기 나무 밑에 앉아서 그림을 그렸죠. 수채화로 공원의 풍경을 담곤 했어요. 하늘, 사람들, 그리고 이 벤치요.
준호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
그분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?
돌아가셨어요. 벌써 3년 됐네요. 그래도 여길 오면 아직도 그 사람이 웃는 것 같아요. 바로 저기, 저 나무 아래에서요.
그 짧은 대화에 공기는 잠시 멈춘 듯 했습니다. 그때 준호가 물었습니다.
그분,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박윤희요.
그 순간 준호의 손이 떨렸습니다. 박윤희. 그의 젊은 시절 마지막으로 잡지 못한 이름이었습니다. 1973년 봄비가 내리던 대학 캠퍼스. 준호는 윤희를 처음 만났습니다. 그녀는 하얀 원피스를 입고 비를 맞으며 웃고 있었죠. 그 순간 세상은 멈춘 듯 했습니다. 준호는 우산을 펴며 달려가 말했습니다.
이렇게 비 맞고 다니면 감기 걸려요.
윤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괜찮아요. 전 비 냄새 좋아하거든요. 사람 냄새 같아서요. 그 짧은 대화가 시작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 둘은 자주 캠퍼스 벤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. 윤희는 그림을 그렸고 준호는 묵묵히 옆에 앉아 있었죠. 그녀는 말했습니다. 이 벤치가 참 좋아요. 햇빛이 부드럽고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죠. 여기 앉으면 세상이 조금은 느려지는 것 같아요. 준호는 그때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. 이 여자를 평생 지켜주고 싶다. 하지만 인생은 늘 한 박자 늦게 흘러가죠. 그는 고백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윤희가 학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녀가 앓고 있다는 소식만 들려왔죠. 며칠 후 준호 앞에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.
이성길. 그가 말했습니다.
윤희 씨 요즘 아파서 학교 못 나온대요. 제가 친구니까 전해드릴게요. 무슨 말 전할 거 있으세요?
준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.
그냥 괜찮다고 전해주세요.
그 말이 마지막이었습니다. 며칠 뒤 윤희와 성길이 함께 걷는 모습을 봤을 때 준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저 멀리서 바라볼 뿐이었죠. 현재로 돌아온 준호는 벤치에 앉아 조용히 생각했습니다. 그분은 행복하셨을까? 그때 성길이 말했습니다.
준호 씨, 혹시 제 아내를 아셨죠?
잠시 침묵.
네.
그럴 줄 알았어요.
어떻게 아셨습니까?
아내 유품 정리하다가 앨범을 봤어요. 대학 연극 동아리 사진이었죠. 뒷줄에 조용히 서 계신 당신이 있더군요. 그 사진 뒤에 아내가 작은 글씨로 써놨더군요. 내 봄이었던 사람.
준호는 눈을 감았습니다. 그녀는 결국 잊지 않았던 겁니다.
그분은 행복하셨나요?
네, 행복했어요. 그런데 마지막 병실에서 당신 이름을 불렀습니다. 준호야라고.
그 순간 준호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.
그게 무슨 뜻입니까?
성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.
그녀는 나와 살았지만 마음속에는 봄이 남아 있었던 거죠. 당신은 그녀의 봄이었어요. 그리고 그 추억을 평생 품고 살았던 겁니다.
준호는 오랜 세월 묵은 숨을 내쉬었습니다. 그의 눈에 고마움이 그리고 용서가 스쳤습니다. 그 후 며칠이 지났습니다. 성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준호 씨, 오늘 병원 다녀왔어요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대요.
뭐라고요?
괜찮아요. 그래서 부탁이 하나 있어요. 제가 떠나면 그 벤치 좀 지켜주세요. 거기엔 제 아내도 있고, 당신도 있고, 저도 있잖아요.
준호는 목이 메인 채로 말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로부터 한 달 후 성길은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의 마지막 유언은 공원 벤치 옆에 묻어달라는 것이었죠. 그날 이후 준호는 매일 벤치에 나왔습니다. 그는 벤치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.
성길 씨, 오늘도 왔습니다. 이제 우리 셋 다 여기 있네요. 윤희 씨, 제가 그때 못했던 말, 이제라도 말할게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 그리고 아직도 사랑합니다.
시간이 흘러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.
준호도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의 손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쥐어져 있었죠. 대학 연극 동아리 사진. 앞줄에서 웃고 있는 윤희, 그리고 뒤줄에서 조용히 서 있는 자신. 몇 달 후 공원 관리인이 말했습니다.
이 벤치요? 여기 전설이 있어요. 옛날에 세 사람이 있었대요. 서로 사랑했지만 다 이루지 못한 사람들. 근데 이 벤치에 앉으면 따뜻하대요. 아직도.
행인이 웃으며 앉았습니다. 정말이네요. 따뜻하네요. 관리인은 말했죠.
그래서 이 벤치를 사람들은 사랑의 벤치라고 불러요. 여기 앉으면 마음이 편해진대요.
사람은 떠나도 기억은 앉아 있습니다. 사랑은 끝나도 마음은 남아있지요. 그 벤치의 주인은 결국 사랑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랑은 지금도 그 자리에 앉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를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사랑을 표현해주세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멋지게 살아봅시다.